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에스겔 십이 장 삼 절 말씀. 참 말씀 전도사님 외우면서 와, 그냥 길기도 하지만 혹시 외운 친구 있나요? 어우, 이거 긴데? 안 시켜볼 줄 알았죠? 시켜볼 거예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포로의 행장을 꾸리고 낮에 그들의 목전에서 끌려가라. 내가 네 처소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을 그들이 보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혹 생각이 있으리라. 에스겔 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혹시 같은 반이에요? 다 다른 반이죠? 태린이랑 유영이랑 서진이랑, 아 자꾸만 이 친구 이름 까먹어요. 유빈이, 유빈이랑 어진이, 현민이, 또 이렇게 이렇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명의 친구들. 예, 이따 전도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정영 선생님한테. 그럼 오늘 몇, 몇 절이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여, 여섯 절이니까 오 달란트씩? 오 달란트씩? 예, 여섯, 여섯 친구들에게는. 혹시 여기에 외운 친구 있어요? 어, 나 안 외울 줄 알아서, 아무도 안 외울 줄 알았는데 외웠네요. 말씀 들으니까 어때요? 지금 에스겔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외운, 읊었는데, 혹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이 너네 이 이사하는 장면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여주면은 생각이 있을 거다. 이거라도 보면은 생각이 있을 거라 하는 그 안타까운 하나님의 마음이 남겨져 있는 그 말씀이었어요. 자, 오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이에요. 어, 친구들, 아, 이거 전도사님도 별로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저울, 뭐 하는 거예요? 체중재, 체중계. 아, 전도사님이 부곡교회 와가지고 오 킬로그램가 쪘어요. 아, 진짜로. 저는 전에 이렇게 어제 홀쭉했었는데 후덕해지고 배도 이렇게 나오고 그래가지고 어느샌가 체중계 안 올라갔어. 올라가기 싫더라고. 체중계가 그냥 보기 싫어. 그냥 미워. 쟤는 그냥 안, 없었으면 좋겠어, 집에. 그런데 혹시 친구들은 그 체중계 자기 체중 뭔지 몇, 몇 킬로인지 알아요? 아, 여기 성가대 말고 여기 있는 친구들은 몰라요? 알아요? 어? 태영이 몇 킬로예요? 몰라요. 네? 네, 오대 선생님 오십 킬로라고요? 네. 네, 제가 봐도 한, 네, 오십 킬로는 훌쩍 넘어갈 것 같은데.
체중계는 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체중을 재주는 거죠. 체중을 재어주는 저울, 저울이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을 저울하는 저울, 저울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저울을 가지고 한 사람을 달아보셔요. 그 한 사람을 누굴 달아보시냐면은 바벨론 왕 벨사살 왕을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나눌 건데, 벨사살 왕은 바벨론의 왕이었어요. 우리 지금 바벨론은 어느 나라예요? 현민, 바벨론은 어느 나라예요? 무, 어디 나라를 멸망시켰어요? 남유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바로 이렇게 딱 했을 때 오케이. 아, 역시 현민 이따가 사탕 하나 받아가요. 바벨론 왕. 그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에는 남유다랑 북이스라엘인데 바벨론 왕. 바벨론에 거기에 누가 있었다 그랬어? 다니엘. 다니엘이랑 또 누구? 에스겔. 이 사람들이 있었어. 어쨌든 이 바벨론 왕, 벨사살 왕인데 벨사살 왕이 큰 잔치를 벌였어요. 어떤 큰 잔치? 천 명을 모여다가 잔치를 벌였어요. 근데 이 잔치를 벌이는데 술자리를 연 거예요. 연회를 열었어요. 아, 마시고 즐기, 즐기고 춤추고 장구치고 북치고 놀아라 하면서 이제 술도 퍼마시고 막 하는데 그 술을 어디다 퍼마셨어? 양은 냄비? 아니에요. 소주잔? 아니에요. 예루살렘에서 예전에 바벨론 왕이었었던 느부갓네살 할아버지가 가지고 왔었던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그 성물을 가지고 술을 마신 거야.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성물은 어떤 걸까요? 굉장히 거룩한 거예요. 예배당에 있는 정말 깨끗하고 하나님 앞에 드려진 거룩한 예물인데 그 예물을 가지고 거기다 술 따라 마시고, 거기까지만 했으면은 그것도 나쁜 거지만 거기까지만 해서도 좋았는데 벨사살 왕이 어디까지 가냐면은 야, 금과 은과 동 좀 가져와봐. 동, 돈 말고 동, 동이랑 금이랑 은 가져와서 우리 우상숭배 하자. 아주 우상을 하나 또 이렇게 멋있게 지어가지고 거기다 막 찬양하고 노래하고 그랬어. 하나님이 좋아했어? 싫어했어? 엄청 싫어했어. 엄청 싫어했어. 근데 이 잔치를 연 이유가 있어요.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 내 할아버지 윗대 선배의 조상들보다는 내가 더 강한 사람이야. 나는 느부갓네살 같이 그렇게 쪼잔하진 않아. 이런, 이런 마음이 있었던 거야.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시 느부갓네살이 뒤로 좀 더 가면은 초반부터 하나님을 두려워했었던 사람은 아니야. 느부갓네살은 어떤 사람이었냐면은 벨사살 왕처럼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막 이렇게 우상숭배하고 살았다가 이 사람이 칠 년 동안 풀과 그리고 흙, 흙을 이렇게 먹으면서 살았어요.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 갑자기 칠 년 동안 미쳐가지고 동물들이랑 같이 풀을 뜯어 먹으면서 살았다니까. 왕이, 왕이었었던, 우상숭배했었던 사람이 하나님께서 벌 내리셔가지고 칠 년 동안 그렇게 흙을 먹고, 어, 풀을 먹으면서 살다가 정신이 되돌아오고 나서 하나님 참 무서운 분이시다. 내가 하나님을 정말 무서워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때부터는 납작 엎드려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이렇게 살았어요. 근데 벨사살 왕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는 거야. 야, 느부갓네살 왕은 나한테는 안 돼. 야, 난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줄게. 한번 보여줄게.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한번 보여주겠어. 야, 천 명 데려와. 그리고 술 따라. 야, 성전 기물 가져와. 술 마셔. 퍼 마셔. 막 그러면서 우상 숭배하면서 술을 마셨어. 근데, 근데 그때 벨사살 왕 앞에 석회벽은 하얀색 벽이에요. 석회벽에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는 거야. 손가락이 나타나서 이렇게 썼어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손가락이 그냥 이게 이 하얀 벽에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아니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쓴 게 아니라 손가락만 나타나가지고 이렇게 썼어. 그러니까 벨사살 왕이 갑자기 술 마시다가 어떻게 됐어? 술을 이렇게 마시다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이게, 이게 술 마시다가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엄청 엄청 깜짝 놀란 거야. 이 사람이 얼마나 무서웠으면은 넓적다리가 후들후들 떨려가지고 이게 다다다다다 부딪혔대요. 무릎이 다다다다다 부딪히고 너무 흥분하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여봐라! 저 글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을 다 불러와봐. 나라의 유명한 마술사건 점쟁이건 무당이건 상관없어. 다 데려와서 저 말, 저, 저 말 뭐라고 썼는지 한번 읽어보라고 해봐. 그러면 내가 쟤를 삼 대의 통치자로 세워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막 무당도 모이고 마술사도 모이고 정말 지혜 있는 사람들, 학식이 풍부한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그 글을 봤지만 그 글을 해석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 아니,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가지고 글을 썼는데 이 글이 무슨 글인지도 모르겠고 이게 한글인지 일본어인지 중국어인지 영어인지 전혀 모르겠어. 아무도 모르겠대. 그래가지고 되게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그때 벨사살 왕 엄마가, 엄마가 왕비예요. 엄마가 와가지고 벨사살 괜찮아 괜찮아. 아니, 너무 무서워하지 마. 괜찮다니까. 야, 얘 그 느부갓네살 왕, 왕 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이렇게 유명한 선지자가 한 명 있는데 그 선지자는 저 글을 해석할 수 있을 거야 해가지고 그 선지자를 불렀어요. 그 선지자 이름을 뭐라고 했냐면은 벨드사살이라고 했어요. 벨드사살 누굴까요? 벨드사살 누굴까요? 잘 생각해봐요. 전도사님이 지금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요. 벨드사살 누구예요?
다니엘. 맞아, 다니엘. 오늘 본문 말씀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을 벨드사살이라고 불렀어. 다니엘이 딱 왔어요. 근데 느부갓네살 왕 때도 있었고 다니엘 아니 뭐 벨, 벨사살 왕 때도 있었는데 느부가 아니, 다니엘이 나이가 이미 좀 어느 정도 있었어. 좀 아저씨 나이요. 아저씨, 아저씨 나이가 딱 와가지고 딱 왔어. 근데 벨드사, 벨, 벨사살 왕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글을 해석하면은 삼 대 통치자로 세워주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다니엘은 그렇게 어, 그, 그걸 보고 아니 나 지금 이거 다 괜찮아요. 왕이 지금 나한테 연, 뭐 주려고 하는 것들 다 마다할게요. 다른 사람 줘도 됐, 돼요. 괜찮았, 괜찮습니다. 나는 이거 안 줘도 이 글 반드시 해석하겠습니다. 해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 다니엘한테 이제 해석을 맡겼는데 이 글이 뭐냐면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잖아요. 메네 메네 똑같은 글이 두 번 쓰였어요. 성경에서 똑같은 글이 두 번 쓰였다는 것은 전도사님 뭐라고 했어? 굉장히 강조한다는 것을 얘기해요. 메네 메네 세었다라는 거예요. 메네 세었다. 무엇을 세었다? 숫자를 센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세었다는 거예요. 근데 메네 메네였어요. 그러면 뭐예요? 정말 자세하게 세었다는 거예요. 정말 내가 유심하게 세었다. 무엇을 유심하게 세었다? 네가 돌아오기를. 바벨론 왕이 돌아오기를. 벨사살 왕이 다시 하나님한테 돌아오기를 내가 그렇게 기다렸는데 하나님의 시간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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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시간은 멈추는 법이 없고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고 하시면 늦지도 않고 너무 빠르지도 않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그 타이밍에 빡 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메네메네 세었다. 무엇을 세었어요? 데겔. 데겔은 뭐냐면은 너를 벨사살 왕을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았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달아보았더니 벨사살 왕이 부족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바르신, 여기 성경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우바르신이 오 장 저기 보면은 어 이십팔 절에 보면 오 장 이십팔 절 여기 안 없어요. 이십팔 절에 보면 베레스라고 해요. 베레스가 우바르신이거든요. 우바르신 나뉘었다라는 거예요. 그 바벨론이 두 나라로 쭉 갈라져요. 어디랑 어디로? 메대랑 잠깐만요. 메대랑 바사. 메대랑 바사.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몰라. 아, 메대랑 바사가 뭐예요, 전도사님? 메대랑 바사 알아듣지 좀 못하게 알아듣게 얘기해 주세요. 알아듣게 얘기하면은 메대는 메소포타미아고 바사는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와 메소포타미아 두 나라로 쭉 갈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 다니엘 네가 해석했구나. 자, 삼 대 통치자 너 해! 딱 한 다음에 벨사살 왕 그날 밤 죽어요. 아니, 생각을 해봐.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셨어. 그러면 웬만하면 경고를 하고 나면은 웬만하면 살려준단 말이지. 아니, 그리고 지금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한 것도 좀 마찬가지예요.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지금 이 나라 갈릴 거예요. 당신 망할 거예요. 얘기하는데 여봐라, 쟤 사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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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죽여. 이렇게 할 수도 있었어. 근데 죽이지 않, 않았잖아. 왜? 하나님이 무서우니까. 이 말을 해석한 다니엘도 무섭지만 하나님이 무서워서 다니엘을 함부로 죽일 수 없었던 거야. 그리고 나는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보겠다는 거야. 내가 지금 우상숭배하고 술 취하고 하나님의 그 성물 가지고 내가 좀 술, 술 좀 마시고 천 명의 연회를 베풀었지만 이걸 이제 다 마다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보겠어. 다시 한번 내가 하나님, 아, 내가 진짜 조금은 어, 내가 좀, 좀 너무했지. 하나님한테 조금 어, 무례하게 했나 보네. 다시 한번 내가 좀 음, 마음을 잡아, 잡아볼까 하, 하려고 했지만 두 번 다시 기회는 없었어요. 왜? 하나님의 때가 됐으니까 딱 심판하신 거예요. 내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너네 나라 쭉 갈라칠 거야. 넌 죽을 거야. 바이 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빠이엄하고 그냥 죽여버렸어요. 뭐예요? 왜 이랬을까? 하나님께서는요 계속 경고하셨어요. 벨, 벨사살 왕뿐만이 아니라 느부갓네살 왕 외, 외에도 바벨론한테, 그리고 남유다한테, 북이스라엘한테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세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돌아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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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라. 몇 번을 얘기해도 듣질 않아. 보고도 듣고도 하나님한테 들어오지 않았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 하나님이 심판의 때에 죽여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니, 당신을 따르면은 살리고 당신을 죽이면은, 아니, 당신을 믿지 않으면은 죽여버리는 거, 이거 선한 신이에요, 나쁜 신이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친구들, 진짜 선은 뭐예요? 도덕입니까? 아니에요. 진짜 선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야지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뜻대로 살아야지 우리가 잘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 싫어하는 우상숭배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벨사살 왕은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을 모욕하고 능욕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행동, 우상숭배, 하나님 말, 물, 물건 가지고 와가지고 거기에 술 마신 거, 하나님께서 정말 싫어하시는 거죠. 이거를 벨사살 왕은 바로 심판을 받게 됐었, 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래서 이후에는 벨사살 왕은 죽고 다리오 왕이 바벨론을 차지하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신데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자, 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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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어, 이거 잠깐만요. 한 번 더. 우바르신 말고 하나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 전도사님이 이제 생각해, 얘기, 우리 전도사님이 얘기한 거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지금 당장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뭐 내 손가락에 뭐 해가지고 보여주는 것도 없고 지금 얘기해봤자 어차피 십 분 뒤면은 말씀 끝날 거고 나 졸다가 끝나면 되는데 뭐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친구들 앞으로 인생이 계속 연결돼요? 안 연결돼요? 이게 지금 이 순간만이 있는 게 아니죠. 앞으로 친구들 계속 살아갈 거잖아요. 내일도 살아갈 거고 내일 모레도 살아갈 거고 일주일 뒤에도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일주일 뒤에 내가 무슨 일이 있을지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신다 모르신다? 알아요. 지금 내가 벨사살 왕처럼 하나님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심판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그 자녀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벌을 주시는 분이시거든요. 왜냐하면 잘못했으니까. 잘못했으니까 맞는 거예요. 잘못했으니까 벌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까 벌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모르고 계속 그냥 하나님 말씀 듣고도 보고도 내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응답해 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냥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대해서 그냥 그냥 넘어가 버린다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슬퍼하시고 싫어하시겠죠. 하나님의 시간이 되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요. 그것은 친구들이 기도를 하건 안 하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어 주신단 말이에요. 하지만 기도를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이미 보고 믿는 사람과 그 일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고 그냥 문외한으로 아 이게 일이 일어나는지 모르는지 그냥 보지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데 기도하는 사람은 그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하지만 똑같은 일을 보고도 기도를 안 한 사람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혜가 없거든요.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는 것은 먼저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성령의 은혜가 아니면 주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친구들이 성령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내 마음에 지금 이 교회 바깥에 나가면은 지금 저 엘리베이터 아니면 이 지금 이 중간 통로 내려가지고 지, 어, 일 층, 일 층에 내려서 아스팔트를 딱 밟는 순간부터 내 핸드폰에 핸, 게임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었던 것들을 한, 한, 하면은 그것도 우상숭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내가 하나님, 내, 내가 이걸 하는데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든다고 이거 우상숭배라니까? 맞잖아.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 우상숭배예요.
이거를, 이거를 하지 말아야 돼. 이거를. 왜냐하면은 하나님이랑 점점점 멀어지거든. 하나님이랑 점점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세상의, 세상의 죄로부터 멀어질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로 예배에 참석하면요, 은혜 주세요. 전도사님이 요즘에 느끼는 게 뭐냐면은, 예전에도 계속 느꼈지만 하나님 말씀을 계속 많이 읽으면서 기도 열심히 하잖아요. 이 말씀이 뭐가 되냐면은 연료가 돼요. 연료가. 이 말씀이 내 마음에 가득 있어가지고 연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도할 때 이게 타올라, 막 불타올라요. 막 이게 느껴져. 말씀이 가득하면은 이게 연료가 돼가지고 기도를 더 오래 할 수도 있고, 기도하는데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알게 돼요. 내가 기도하는 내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제목들이 있다니까요. 그 친구들이 거기까지 가야 돼요. 지금 기도하는데 하나, 나, 하나님 나 이거, 이거 좀 해주세요. 빠이엄 하고 그냥 뭐 또 그냥 피씨방 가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주실 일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언제 이루어주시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일을 이루어주셨나? 하나님께서 지금 나한테 역사를 하셨나? 하나님께서 지금 응답하셨나? 계속 계속 하나님한테 집중하는 거. 다니엘은 어떻게 기도했다 그랬죠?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기도했죠? 벨사살 왕과 다니엘. 우리 친구들은 벨사살 왕 같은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그런 왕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다니엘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한테 신실한 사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좋은 말로 할 때 오세요. 하나님한테 맞으면 아파요. 자, 우리 친구들이 벨사살 왕처럼 교만하지 않고 늘 겸손한 마음으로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